안녕하세요. 의령군 용덕면 소상리에 위치한 나대지 소개합니다. 포장도로를 통해 차량 진출입이 가능합니다. 차량 한 대는 진출입할 수 있는 도로입니다. 면소재지 인근의 조용한 시골 마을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. 토지 앞으로 펜스가 설치되어 있습니다. 촌집을 허물고 깨끗하게 정리된 바로 건축 가능한 나대지 상태입니다. 바로 건축 가능합니다. 지목은 대 계획관리지역입니다. 토지 면적은 삼백육십사 제곱미터 백십 평입니다. 수도인입 완료, 전기인입 용이합니다. 소형주택 지으셔서 세컨하우스로 사용하실 분들께 추천합니다. 궁금한 사항은 언제든 연락주세요. 감사합니다.